오늘은 모든 게 순조로웠습니다. 그러니 더 두렵습니다. 이게 오래 가지 않을 거라는 걸. 어느새 우리는 배워버렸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이 불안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소크라테스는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인간사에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는 이 말을 절망 속에 있던 사람에게도 성공의 절정에 있던 사람에게도 똑같은 눈빛으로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삶이라는 바다는 어디든 흐르고 언제든 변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알고 있지 않나요? 어느 날엔 모든 것이 잘 풀리고 다음 날엔 이유 없이 뒤틀리던 그 감각을, 좋은 날엔 영원할 것 같고 나쁜 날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지만 사실 그 모든 건 마치 파도처럼 오고 가는 것뿐입니다. 그걸 모르지 않으면서도 우린 여전히 마음을 쥐었다 펴며 사건에 휘둘리고 결과에 매달립니다. 소크라테스가 던진 말은 단순한 충고가 아닙니다. 그는 우리가 삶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도록 중심을 지키길 원했습니다. 성공한 날엔 들뜨지 말고 실패한 날엔 무너지지 말라. 그 말 속엔 자기 자신을 온전히 붙잡고 있는 사람이 진짜 강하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흔들림 없는 자에게 삶은 덜 잔인하다고. 세상의 일은 예고하지 않고 달라집니다. 사랑도, 건강도, 일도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마음만은 어디에도 종속되지 않도록 자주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삶을 헤쳐나가는 기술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지키는 태도를 가르쳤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어떤 일에도 지나치게 흔들리지 마라. 모든 것은 흘러가고 너는 그 흐름 속에서 중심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그 중심은 당신 안에만 존재합니다. 성공도 실패도 그저 지나가는 장면일 뿐 당신의 진짜 삶은 그 모든 장면을 바라보는 태도 안에 있습니다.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감정을 밀어붙입니다. 조금만 일이 잘 풀리면 우리는 그 성공이 내 전부인 것처럼 느끼고 조금만 꼬이면 마치 모든 것이 무너진 듯 낙담하게 됩니다. 그 모든 감정의 요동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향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는가? 소크라테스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해 자기 안의 중심을 세우라고 말했습니다. 그 중심은 남의 평가가 아닌 나의 물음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이 일에 왜 기뻐하는가? 나는 이 실패를 왜 이토록 두려워하는가? 이 감정은 정말 나 자신의 것인가? 이런 물음을 통해 당신은 감정의 물결에서 조금씩 물러나 자기 마음의 풍경을 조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삶이 당신에게 던지는 모든 장면을 한 발짝 떨어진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공하면 그제야 자신이 옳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철학자는 성공 여부와 무관하게 스스로에게 정직했는지를 묻습니다. 내가 정말 나답게 선택했는가? 이 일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는가? 소크라테스는 인간의 마음이 가장 흔들릴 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난다고 보았습니다. 성공했을 때 교만해지는지, 실패했을 때 무너져버리는지, 아니면 그 모든 순간을 조용히 통과하는지. 우리는 너무 자주 결과에 감정을 맡깁니다. 성공하면 기쁘고 실패하면 슬프다는 그 단순한 공식을 마치 진리처럼 믿어버리죠. 하지만 그 공식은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성공이 당신을 만들어주지 않고 실패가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당신은 당신만의 중심을 조용히 붙잡아야 합니다. 그 중심은 소리 나지 않고 모양도 없지만 삶의 큰 파도 앞에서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울 유일한 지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마음이 중심을 잃는 순간 그 어떤 외부의 성취도 너를 채워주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 기쁠 때일수록 조용히 들뜨지 말고 슬플 때일수록 묵묵히 숨을 고르세요. 소크라테스는 늘 지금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제를 붙잡지 않았고 내일을 걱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집중한 건 단 하나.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는가였습니다. 우리는 자주 흘러가는 것들에 기대며 살아갑니다. 성공이라는 이름의 환상, 사람들의 박수와 시선, 자기 역할에 따라 붙은 직함과 타이틀, 그 모든 것이 마치 나를 정의해주는 듯 보이지만 그 중 어느 하나도 시간 앞에선 영원하지 않습니다. 승승장구하던 사람도 하루아침에 외면받을 수 있고 누구보다 단단해 보이던 사람도 작은 말 한마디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 불안정함이 삶의 본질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 어떤 외적인 조건도 너를 완성시키지 못한다. 너는 오직 너 자신에 의해 세워지고 무너진다.
그러니 당신이 기대해야 할 것은 성공도 실패도 아닙니다. 그 모든 흐름을 바라보는 당신 안에 머무는 마음입니다. 머무는 마음이란 흔들리지 않는 평정을 뜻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흔들림을 정직하게 느끼면서도 그 흔들림에 잠식당하지 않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큰일을 마친 날에도 지금 내가 정말 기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고 조용히 물을 수 있는 마음, 혹은 실패 앞에서 이 고통이 나를 바꾸지는 못할 것이다라고 속으로 되뇌며 눈을 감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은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으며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삶을 스스로 살아갑니다. 남의 인정이 필요하지 않고 외부의 소음에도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진짜 힘 있는 사람은 크게 말하지 않아도 그 안에 머무는 단단함이 느껴지는 사람이라 말했습니다. 그 단단함은 성공의 횟수가 아니라 실패했을 때 무너지지 않는 깊이에서 만들어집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끊임없이 묻습니다. 요즘 잘 나가? 무슨 일 하고 있어? 얼마나 벌어? 하지만 당신은 그 물음에 조급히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 안에 있는 더 중요한 질문이 있으니까요. 나는 지금 이 삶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그 질문에 하루 한 번 조용히 귀 기울인다면 당신은 어떤 성공 앞에서도 들뜨지 않을 것이고 어떤 고난 앞에서도 쉽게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고 말합니다. 흔들리지 말라고, 좌우의 흔적도 남기지 말고 곧게 걸으라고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흔들림을 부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안에 진실이 담겨 있다고 보았습니다. 삶은 원래 흔들리는 것이라며 흔들려도 괜찮다. 다만 떠내려가지만 마라. 그것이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당신도 흔들리고 있지 않나요? 예상하지 못한 말 한마디에, 갑작스러운 상황에, 무너지는 사람의 뒷모습에 마음이 자꾸만 옆으로 기울고 감정이 제멋대로 솟구쳤다가 가라앉습니다. 그럴 때 당신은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왜 이 정도 일에도 흔들릴까? 스스로를 자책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약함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무감각보다 낫고 무표정보다 정직한 반응입니다. 소크라테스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강한 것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 자기 방향을 잃지 않는 사람이 강하다고 믿었습니다. 배가 파도를 피할 수 없듯 우리 마음도 세상의 일들 앞에선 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감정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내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스스로 자주 묻는 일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흔들리고 있나? 그 흔들림은 내 안에 어떤 욕망을 건드렸나? 그 욕망은 정말 나다운 것인가? 이 질문은 당신을 붙잡아줍니다. 파도가 잠시 배를 기울이더라도 침몰하지 않도록 중심을 되찾아줍니다. 세상은 점점 더 속도를 요구합니다. 더 빨리 성공하고, 더 빠르게 회복하고, 더 많이 웃어야 한다고. 하지만 철학은 잠시 멈추는 길을 알려줍니다. 흔들리는 지금이야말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질 타이밍이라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너 자신을 돌보지 않는 자는 결국 외부의 소리에 휘둘리다 자기 삶을 잃는다. 그러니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그건 어쩌면 더 깊은 뿌리를 내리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다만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 하루에 한 번은 조용히 자기 마음에 닻을 내려주세요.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자신에게 묻는 사람은 끝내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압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흔들리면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루쯤은 세상이 다 내 편인 듯한 순간을 겪습니다. 모든 일이 매끄럽게 풀리고 사람들의 시선도 따뜻하고 내가 옳았다는 확신이 강하게 들 때, 그때 마음은 조용히 부풀어 오릅니다. 이젠 괜찮겠구나, 이렇게만 가면 되겠구나. 하지만 바로 그 다음 날, 뜻밖의 상황 하나로 모든 것이 흔들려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인간사는 절정에서 오래 머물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오늘의 절정이 내일의 바닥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라. 그는 찬란한 순간을 두려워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들뜬 마음을 경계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들뜸은 자기 자신보다 상황의 흐름에 기댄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상황은 언제나 변합니다. 성과도, 명예도, 관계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러니 그 어떤 절정의 순간에도 자신을 과하게 긍정하지 말라고 그는 조용히 알려줍니다. 지금의 나는 운이 좋을 뿐일 수도 있다. 이 순간이 전부일 거란 생각은 환상일 뿐이다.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은 기쁨 앞에서도 조용하고 찬사 속에서도 눈을 감습니다. 그 침착함이 바로 삶의 경류를 건너는 이의 태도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또 한편으로 역경 속에서도 절망에 빠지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바닥도 내일은 절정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경계만이 아니라 위로도 함께 줍니다. 절정은 오래 가지 않으니 교만하지 마라. 바닥도 오래 가지 않으니 낙담하지 마라. 이 균형 잡힌 시선이 진짜 철학자의 마음입니다. 당신이 오늘 성공했다면 그 기쁨을 조용히 안고 다시 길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신이 오늘 실패했다면 그 아픔을 숨처럼 들이마시고 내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삶은 지속되는 상태가 아니라 흐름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흐름을 붙잡을 순 없지만 흐름 위에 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서는 사람은 항상 지금이라는 자리에 겸손히 그리고 단단히 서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삶은 오르막과 내리막의 교차로다. 너는 그 모든 길 위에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자로 서 있어야 한다. 오늘 그 자리에 당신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상하게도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할 것처럼 느끼며 살아갑니다. 고통도 기쁨도 너무 오래 지속될 것 같은 착각 속에서 희망을 놓치거나 스스로를 과신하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당신은 분명히 깨달았을 겁니다. 지금 너무 아픈 이 감정도, 지금 너무 좋은 이 상황도 결국엔 사라졌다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인간이 가장 자주 빠지는 착각을 고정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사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다. 그의 이 말은 우리의 감정이 머무는 방식까지 되짚습니다. 기쁨을 오래 붙잡으려 할수록 우린 불안해지고 고통을 완전히 지워내려 할수록 오히려 그 기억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니 그는 말합니다. 있는 그대로 흐르게 두라. 그러면 그 어떤 상태도 너를 지배하지 못할 것이다. 당신이 과거의 어느 시절을 그리워하며 되돌아볼 때도 그 순간은 실제보다 더 빛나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간 것은 이미 흐름이라는 시간 속에서 정지된 채 기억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기쁨도 그 어떤 이름도 붙이지 말고 그저 흘려보낼 줄 아는 마음이 당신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어떤 사람, 어떤 자리를 마치 영원할 것처럼 대합니다. 그러다 잃고 나서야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이었는지를 처음 알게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그런 순간에도 절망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말은 허무함이 아니라 희망으로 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변한다는 것은 지금의 어려움도 지금의 실수도, 끝나지 않을 거라 믿었던 밤도 결국 끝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그러니 삶의 흐름 앞에 너무 오래 매달리지 마세요. 기쁜 날엔 눈을 감고 고된 날엔 숨을 고르며 이 흐름 속에 나를 바라보세요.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너는 너 자신을 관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삶에 고정된 점을 찾는 대신 흐름 위에 선 마음을 길러야 한다. 영원해 보이던 그 모든 것이 실은 아주 가벼운 바람이었다는 걸 언젠가 당신은 웃으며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성취를 향해 걸어가도록 길러졌습니다. 더 많이 배우고, 더 멀리 가고, 더 크게 이루어야 존중받는 삶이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무언가를 성취했는데도 허전한 마음이 들었던 적 있지 않나요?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는데 내 안은 어딘가 공허하고 오히려 더 불안해진 그 순간들. 소크라테스는 삶의 가치를 성취가 아니라 감당해 두었습니다. 그는 묻습니다. 너는 지금 너의 삶을 감당하고 있는가? 그 성공을, 그 실패를 너의 태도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감당이란 단순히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자주 무언가를 이루면 괜찮아질 거라 믿습니다. 그러나 성취는 삶의 한 장면일 뿐 삶 전체를 설명해 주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성취가 당신을 어떻게 바꿨는가, 그 실패 앞에서 당신은 어떻게 숨을 골랐는가. 소크라테스는 삶의 진짜 무게는 이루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받아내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바쁜 하루를 보낸 저녁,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내 감정과 사건을 잘 감당했는가? 누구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 자리를 잘 지켰는가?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자기 삶을 살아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감당하는 사람은 작은 성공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큰 실패 앞에서도 꺾이지 않습니다. 그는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마음의 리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리듬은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붙잡는 지속적인 사유에서 만들어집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너는 무엇을 이뤘는가 보다 무엇을 감당할 줄 아는 사람인가를 보아라. 당신이 오늘 감당한 그 마음들이 당신을 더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취는 순간이지만 감당은 인격이 됩니다. 그러니 세상이 요구하는 성공보다 당신의 마음이 감당할 수 있는 속도로 하루를 살아가세요. 그 하루가 쌓이면 그 누구와도 비교되지 않는 당신만의 중심이 생겨납니다. 사람은 높이 오르면 자신을 과신하기 쉽고 낮은 자리에 오래 머물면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쉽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삶의 진짜 품격은 가장 초라할 때 드러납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낮게 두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넉넉지 않은 집에서 살았고 비단 옷 한 벌 없이 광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며 가장 위대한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기 삶을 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삶의 위대함은 외적 조건이 아니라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너의 자리가 너를 설명하지 못하게 하라. 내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것은 지금 내가 취하고 있는 자세다. 우리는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자기 자신을 의심하기 쉽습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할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왜 이토록 고단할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를 너무 쉽게 해석하는 실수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 작아지는 순간은 환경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하찮게 여기기 시작할 때라고 보았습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조용히 앉아 자기 생각을 돌아보고 오늘 하루를 성실히 감당하며 남을 부러워하지 않고 자기 말을 아끼는 사람이라면 그건 이미 품격이라는 이름의 철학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품격은 부유할 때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손에 쥔 것이 없을 때 자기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사람에게서 묻어납니다. 그 품격은 누구의 시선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혼자 있을 때 더 또렷하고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아도 자기 삶을 스스로 책임지려는 사람에게 조용히 피어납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내가 보여주는 말과 표정이 곧 너의 철학이다. 오늘 당신이 느낀 열등감도 누구보다 뒤처졌다는 두려움도 잠시만 놓아두세요. 중요한 건 지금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이 순간을 통과하고 있는가입니다. 누구나 높은 자리에선 점잖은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낮은 자리에서도 스스로를 무너뜨리지 않는 사람은 결국 오래 기억되는 사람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누구보다 눈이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보다 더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았고 자신보다 덜 가진 사람을 무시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잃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우리 삶의 많은 불안은 결핍 그 자체보다 남들과 비교했을 때 작아 보이는 나에서 시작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던 사람이 더 먼저 인정받는 걸 보았을 때 나는 여전히 제자리인 것 같다는 느낌. 그 순간 마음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나는 왜 아직도 여기에 있지? 나는 뭐가 부족한 걸까? 나는 틀린 길을 온 건 아닐까? 하지만 철학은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그 사람보다 늦었다는 건 진짜로 잘못된 것인가? 남보다 빠르다는 것이 진짜 너다운 삶인가? 소크라테스는 자기 삶의 속도를 믿는 것이 가장 철학적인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삶은 경주가 아닙니다. 누가 먼저 도착하느냐보다 누가 더 자기 마음에 정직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너는 너를 잃는다. 당신은 당신의 방식으로 당신만의 풍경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길이 누군가보다 느려 보여도 그 길만이 보여주는 하늘이 분명히 있습니다. 철학은 비교를 지우는 공부입니다. 남의 기준을 버리고 나의 물음을 중심에 두는 연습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룬 게 작아 보여도 그 속에 담긴 마음이 정직하다면 그건 충분히 크고 단단한 성취입니다. 그리고 그 성취는 남들이 모르는 곳에서 당신을 지탱해 줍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늘 말했습니다. 가장 자유로운 사람은 남의 기준에서 벗어난 사람이다. 그 자유는 비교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조급함과 위축감은 삶을 잘못 산 결과가 아닙니다. 비교라는 낡은 렌즈로 자기 삶을 바라본 결과일 뿐입니다. 그 렌즈를 벗어보세요. 그리고 자기 눈으로 자기 삶을 바라보세요. 시간은 늘 앞만 보고 흐릅니다. 기쁨도, 슬픔도, 실패도 결국엔 모두 지나갑니다. 지금 당신이 품고 있는 그 복잡한 감정들도 언젠가는 희미해지고 기억 속 어딘가로 밀려나게 되겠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모든 순간이 사라지고 난 뒤에도 한 가지는 선명히 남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내가 어떤 태도를 가졌는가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너의 태도는 너 자신을 남긴다. 성공했을 때 당신은 스스로를 어떻게 다뤘나요? 그 기쁨을 겸손히 껴안았나요? 아니면 교만함에 몸을 내맡겼나요? 실패했을 때 당신은 무엇을 놓았나요? 자존심인가요? 아니면 자기 믿음인가요? 사람은 사건으로 평가받지만 삶은 태도로 완성됩니다. 소크라테스는 그 어떤 극단의 상황에서도 자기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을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세상이 자신을 외면할 때도 조용히 앉아 물었습니다. 이 순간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그 물음 하나로 세상의 판단을 넘어 자기 삶을 자기 손에 되찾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자주 남들이 어떻게 받는지를 걱정합니다. 그러나 철학자는 내가 어떻게 살아냈는가를 먼저 묻습니다. 모든 상황은 지나갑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결국엔 기억 속 그림자처럼 가벼워집니다. 그 속에서 유일하게 무게를 가지는 것은 내가 그 순간을 어떤 마음으로 통과했는가 하는 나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사건보다 태도를 배워야 하고 성공보다 중심을 먼저 다져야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마지막까지 자기 철학에 어긋나지 않는 말투와 눈빛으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켜낸 태도를 통해 삶의 마지막 순간조차 가르침으로 남겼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언젠가 흐릿해질 기억 속에서 가장 또렷하게 떠오르는 장면이 되도록 조금 느리게, 조금 조용하게, 하지만 단단하게 걸어가세요. 세상이 모든 걸 가져가도 당신이 가진 태도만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습니다. 그 태도야말로 소크라테스가 말한 자기를 잃지 않는 삶의 본질입니다.